로봇 관련 취업처 확보, 최첨단 로봇시설 환경,
취업 걱정 제로, 국내 유일의 로봇 특성화 대학입니다.
많은 기업이 로봇 인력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수요에 맞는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로봇캠퍼스가 만들어졌는데요. 우리 로봇캠퍼스가 큰 역할을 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로봇캠퍼스는 RNA라고 R은 로봇, N은 네트워크, A는 인공지능, AI를 다루고 있습니다. 기계, 자동화, 전자, IT 이 네 개의 기술을 학생들이 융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렇게 지도할 생각에 있습니다.
로봇캠퍼스를 지원하는 학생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취업입니다. 취업처를 확보하기 위해서 로봇 관련된 기업을 저희들이 MOU를 맺었습니다. 로봇캠퍼스를 선택하시면 자연스럽게 취업 맞춤형으로 교육을 진행하게 되고 취업 걱정 없는 그런 로봇캠퍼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